안녕하세요, 코드매건 찰리입니다. 인피니트워드가 이번 주 내로 시즌2가 되면서 DMZ가 어떻게 달라지나 공지를 하겠다 했었는데요. 오늘 공식 블로그를 통해 변경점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DMZ가 어떻게 달라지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규 침투구역 아쉬카섬이 추가됩니다. 플레이어는 아쉬카섬의 다양한 구역을 탐방하며 진영 임무를 진행하거나 새로운 무기 상자를 노리거나 적 또는 섀도우 컴퍼니와 교전하거나 신규 보스 폭탄 제작자 섬멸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인벤토리가 초기화됨에 따라 21번 빌딩 키를 다시 구해줘야 하는데요. 블로그에 따르면 21번 빌딩 키는 SAM 사이트 상자, 헬기 보스 상자, 상점, 그리고 레전더리 상자에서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알마즈라도 업데이트가 되어 사티크 케이브 콤플렉스 부근에서 비행기 충돌이 있었다고 합니다. 방문하면 비행기 잔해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뭔가 모던워페어2 아프간 맵 상황이 연상되기도 하는데 여튼 궁금하신 분들은 시즌2 업데이트가 있고 난 뒤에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즌2가 되면서 플레이어는 재설정과 초기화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재설정과 초기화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밀수품 무기 인벤토리가 기본 지급 무기로 초기화되고 인벤토리가 초기화됩니다. 진영 임무와 임무 진행 상황은 모든 침투구역을 포함하는 업데이트를 받으며 재설정됩니다. 그러니까 임무 내용에 빌딩 21과 아쉬카섬 관련 내용이 포함되면서 전부 재설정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초기화에는 다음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한번 해금한 보험 슬롯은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즌1 때 두 번째 보험 슬롯을 해금하지 못했더라도 시즌2부터는 더 빠르게 두 번째 슬롯 해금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즌1 임무와 보스로부터 받은 보상들, 뭐 오퍼레이터 스킨이나 무기 스킨 등도 초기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피니트워드는 블로그에 재설정과 초기화를 진행하는 이유를 덧붙였는데요. 시즌1 임무 진행이 너무 순식간에 어려워지는 감이 있어서 각 임무의 요구사항과 소요시간이 더 균형을 이루게끔 하고 각 침투구역에 연계되어 진행되는 임무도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알마즈라 다음에는 뭐 아쉬카 섬으로 떠나야 하는 그런 임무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초기화를 하며 신규 임무, 업데이트된 임무, 시즌1에서 정말 잘 뽑혔다고 생각되는 임무들로 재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DMZ가 재설정되고 초기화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오프라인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구체적인 일정은 추후에 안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진영 크라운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 진영은 영국 출신 진영이며 모던워페어2 보유자에게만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런 거 말고 코어 맵이나 좀 팍팍 추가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여튼 무료로 플레이하실 경우 이 진영은 이용할 수 없다는 점 확인해주시고, 그 밖에 언급된 사항은 예전에 이미 언급드린 내용입니다. AI 난이도가 좀 더 합리적이게 조정이 될 예정이고요. 부활 포인트를 비롯하여 알마즈라 내 탈출 포인트, 보스 생성 포인트, 데드 드랍 위치도 변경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임무 난이도도 좀 더 쉽게 손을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말이 많이 나오던 게임 충돌 문제도 해결하여 플레이어가 손해보는 일을 최소화하겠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피니트 워드는 DMZ가 아직 베타 단계고 매 시즌마다 임무갱신을 적용하기는 힘들지만 지속적으로 DMZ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접근 방식을 취하며 노력할 예정임을 약속했습니다. 지금까지 DMZ 플레이어분들을 위한 시즌2 변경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시는지요? 여기 나열되어 있는 변경점 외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변경점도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고 나열되어 있는 변경점들은 시즌2 시작일인 2월 15일부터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드 매거진의 찰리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